국민연금이 연금보험보다 좋은 일곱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. 혹자들은요, 국민연금을 가입하면 고소득자는 불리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왜냐하면 수익률이 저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일반적으로 매월 구만 원 내는 저소득층은요, 자기가 낸 돈의 가령 열 배 정도의 연금을 받는다고 쳤을 때 고소득자인 오십오만 오천삼백 원을 내는 사람들은요, 그 사람들은 자기가 낸 돈 대비해서 뭐 일 점 오 배 정도밖에 받지 못하거나 전체적으로 세 배밖에 받지 못하는 정도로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저조해서 고소득층이 절대로 국민연금 가입하면 안 된다, 그리고 많이 내면 안 된다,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고소득층도 마찬가지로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좀 떨어질 뿐이지 다른 상품을 어떤 상품을 가입해도 고소득층이 국민연금 가입하는 것보다 수익률이 높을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것이 있죠. 바로 고소득층이라고 하는 사람 오십오만 오천삼백 원을 냈다면은요, 사업장 가입자는 그 중에 반을 지원받습니다. 이십칠만 원, 이십팔만 원을 매달 지원받는데 그 지원금액 엄청나지 않습니까? 반면에 구만 원 지원받는 사람은요, 구만 원 내는 사람은 사만 오천 원 지원받거든요. 일단 지원금액이 엄청나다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요, 그 다음에 고소득층은 오십오만 오천삼백 원을 낸다면은 만약에 그 돈을 자기가 다 냈거나 오십 퍼센트 지원받아서 오십 퍼센트만 냈다면 소득공제 혜택이 엄청납니다. 그러니까 그 소득공제로 연말정산 환급을 받는다면은요, 엄청난 금액을 받게 되고 사십 년 동안 그게 유지된다면 또한 엄청나지 않겠습니까? 반면에 저소득층은 구만 원을 만약에 냈다. 그러면 소득공제 혜택은 그다지 별로 없습니다. 거기다 또 오십 퍼센트 지원받았다면 더더욱 없겠죠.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수익률은 다소 떨어질 수는 있으나 그 수익률을 고소득층이 딴 데 가서 그 수익을 맞출 수는 없습니다. 절대로 못 이기고요. 그 다음에 소득공제나 또한 오십 퍼센트 지원이라는 걸 감안한다면 고소득층한테도 엄청나게 유리한 것이 국민연금이 되겠습니다.